안녕하세요. 최근 우리 가족이 내린 특별한 결정이 있어요. 상속보다 더 의미 있는 선택을 했거든요. 오늘은 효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부모님 댁에서 식사를 하다가 엄마 생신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그때 우리 가족의 고민거리를 꺼내게 됐죠. 부모님 집은 주택이 재건축으로 아파트가 된 곳이에요. 추억도 많고 가치도 꽤 있는 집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내린 결정이 뭔지 아세요? 부동산을 담보로 매년 여행자금을 대출받기로 했어요. 아버지는 오랜 공직생활 후 은퇴하셨는데 연금이 충분하세요. 저는 한 자녀이고 부모님도 유언장을 준비해 두셨지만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지금 하고 싶은 일들 다 해보세요. 후회 남기지 마시고요. 부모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면서 제 손을 꼭 잡아주셨어요. 다음 달엔 동남아 여행도 계획하고 계세요. 진짜 효도는 살아계실 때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도 부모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 미루지 마세요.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소중한 시간은 되돌릴 수 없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